후수 원앙마로 한번 갈게요. 보통 귀상이 나오는데 귀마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 장기가 약간 옛날 스타일이다. 약간 옛날 스타일 같아요. 이 조를 지금 옆으로 쓴다라는 건데 그거 아니야? 아니면 그냥 차가 바닥에 여기서 있는 게 좀 부담스러워서 한 칸 올렸나 보네요. 이렇게 올리고 지금 우변조를 만약에 연다면은 이 한 수가 낭비입니다. 사실상. 이게 한 수가 사실상 낭비예요. <laughs> 자, 다리 두 개니까 대차는 안 되고 장치면 그냥 사들기. 궁 내리고 사닥고 안궁. 왼쪽 살을 닿는 순간 그냥 대포 쏘는 거예요, 여기. 응? 옆으로 붙일게요. 삼합병 단단하게. 양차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이제 하포를 올 텐데 차 조심하세요. 살짝 띄워주고 차 조심하세요. 왜 안 드시지? 상에 올라가 볼게요. 네, 살을 들어볼게요. 그냥 천천히 둘 게 많이 아직 남았어요. 한에서는 갖춰야 될 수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초에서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형태인 건 맞습니다. 음? 병 해주고, 야, 때리면서 초차가 이제 살 수 있는 자리는 확보가 됐죠. 압박을 좀 덜 받는다라는 거. 상이 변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게 빠졌다가 중앙으로 진출할 가능성이 더욱 좀 높아진 것 같아요. 대차요. 대차할까요? 좋아요. 여기서 대차하겠습니다. 여기 왜 대차를 하느냐. 이렇게 잡은 이후에 포를 달라 들어가 볼게요. 대차 안 할 걸 그랬나? 이렇게 막을 걸 그랬나요? 포를 달라.
10초 남았습니다.
응? 잠깐만, 이거 마장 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차로 막겠다라는 거네.
진출. 여기서 포가 상을 때리고 마가포를 잡을 때 포가 맞때릴 수 있습니다. 있는데요. 그냥 그거를 허용할게요. 왜 허용을 하느냐. 이렇게 잡고 잡고 잡지 않습니까? 여기서요. 저희 선택은 이 병을 치밀어 올릴게요. 이렇게 올리면 조리병을 잡죠? 차가 졸 잡으면은 마가차를 잡는데 이렇게 마장, 포장, 양수, 겸장 치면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우리의 끝 모양이 들어오면은 안 돼야 돼요. 들어오지 못하게 만드는 끝 모양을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서 밀면은 조리병을 잡을 때요. 상이 졸까지 때려줍니다. 그래서 포를 걸어요. 이게 포가 돌아가면 마가 졸 때리니까 조리상을 잡거든요. 그때 차가 졸 잡으면서 다음 수에 마장을 노리고 차장을 노리고 외통수를 양방으로 걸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좌측에 포대 상마를 떡밥으로 주고 전투를 붙이는 겁니다. 이러면 조리병을 잡거든요. 사실상 안 잡을 수가 없는 그림이죠.
10초 남았습니다.
이거 안 잡으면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이거 안 잡으면 어? 안 잡았어요? 아, 안 잡을 수 있구나. 그럼 이제는 내가 안 먹을 수가 없네요. 제가. 졸 한 마리 주세요. 어떻게? 이렇게 밀 거 아닙니까? 살리려면 밀어야 되잖아요. 그럼 마가 사선에 이렇게 침투하는 거예요.
10초 남았습니다.
차가 졸 잡겠다. 침투한다. 차가 졸을 잡겠다. 그럼 상대가 이렇게 만약에 졸을 쓸면요. 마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차가 차를 겁니다. 차가 말을 못 잡죠. 외통수니까. 참, 기가 막히네. 와, 이거 잡으면 지금 상이 이렇게 빠진다라는 뜻 같아요. <laughs> 잠깐만요. 아, 그 상관없죠? 그래도 다음 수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두면은 초차가 죽습니다. 자, 귀마 선수로 가볼게요. 전두엽 달래줘야죠. 정형포진으로 갈게요. 일단은 이 병을 걸면서 한 판의 대국이 시작된다, 이렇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그만큼 빠른 상의 진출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건 5선까지 쭉 가면은 병이 하나 죽으니까 안 띄울 수가 없단 말이죠. 여기까지 두고 뭐 상이 차요? 전투.
자, 포를 띄워서 활용해 볼게요. 자, 오른쪽 넘어볼게요. 넘어주고 다음 수엔 일단은 귀상이 나가면서 이게 일단은 지금 뭐 병을 위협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다음 수는 나갈 거예요. 여기 뭐 오는 거 무섭지 않죠? 아직 상까지 진출을 해주고 다리가 두 개니까 3선은 못 온단 말이죠. 야, 이거 너무 눈에 보이는 수인가요? 살짝 이런 산길이가 은근히 잘 안 보이거든요. 이건 지금 뭐 포졸타를 한다라는 의미인 것 같은데요. 때리면 마가포를 때리면은 포대 마졸 교환인데 사선이 잡히니까 참 좋진 않아 보입니다. 그래도 만약에 포가 조를 때린다면 마가포를 잡고 차가마를 잡는다면 차가 병을 잡으면서 대차를 요구할 거예요. 상이 받아주고 있죠. 그렇게 두느냐 아니면 상위병을 때리느냐 문제, 뭐 그런 문제인데 어떻게 둘까요 여러분? 마가포를 잡는다, 차가 말을 잡는다, 차가 병을 잡는다, 차가 차를 잡는다, 상이 차를 잡으면서 귀마를 건다가 1번, 2번은 상이 병을 때린다. 이게 병이상을 잡으면은 차 한 칸 내려가면서 차가 뭐 포를 걸고 뭐 이렇게 차가 빠질 수도 있죠. 2번으로 갈게요. 안 잡아. 왜 물어봤지? 아, 1번이 더 많은데 1번으로 갈 걸 그랬나요? 슬그머니 산길이니까 이 세로로 피하라 그 말이에요. 세로로 피하라 해놓고 때리겠다 하면 한 차가 같이 이렇게 힘을 보태줄 확률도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이거는 때리죠. 이건 에누리가 없지. 조리 한 마리가 죽었지만 말을 주고 포상을 잡으니까 결국 마졸 주고 상포 잡았으니까 3점 이득 봤으니까 너무나도 좋죠. 3선에 오는 수가 불편하니깐요. 지금 타이밍에 안궁을 해줘야 돼요. 궁 내리고 사닥고 안궁.
네, 닫겠습니다. 인상, 포사 이런 거 아주 좋아 보이죠? 이런 전투 안 붙이죠? 네. 자, 이 선을 가면 다음 수에 묶일 수도 있기 때문에 마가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럼 포를 살짝 넘겨서 그거 아니면은 병을 먼저 달라 선수 걸어주고 다음 수에 기인상 떠서 포사 양빵. 잘 두셨네요. 요거 좋네요. 이거 좋았어요. 자, 돌진. 병을 달라. 이렇게 붙이는지 이렇게 붙이는지 보는 건데 이게 심리적으로 이렇게 붙일 확률이 높아요. 갔던 걸 다시 오지 않죠, 많은 분들이. 역시나 돌진. 와, 이거 좋은 수다. 지금 상이 걸리고 조리 걸렸네요. 그러네. 아, 그러네요. 공을 올릴게요. 차졸타를 하면은 기상 뜨면 되니까. 기인상을 뜬다. 마가 이렇게 빠져나온다는 뜻인가요? 그러네요. 자, 일단 말을 달라. 마가 나오면은 차가 한 칸 들어서면은 이 한마가 갈 데가 없죠. 아, 갈 데가 없는 건 아니죠. 이렇게 나올 수 있지만 이러면 포가 말을 때려버립니다. 병이포를 잡으면 면포가 죽고요. 상이 잡으면은 한차가 죽죠. 그래서 이 귀마를 없애는 게 좋아요. 지금 귀마가 없어져야지만 이 초의 중포의 힘이 조금 더 프레스가 강하게 들어갈 수 있겠죠. 여기는 차로 잡겠습니다. 빠져나왔다가 장군 붙일게요. 장군? 넘으면은 상이 빠진다라는 소리네. 그러네요. 딱히 공략할 묘수는 없네요. 그냥 단순하게 졸병대 교환을 하겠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이거는 왜냐면은 이건 왜 올라가느냐, 이렇게 올라와도 지금 마상타가 가능해요. 차는 못 잡고 병이 잡으면 상포타. 여기는 때려가야죠.
10초 남았습니다.
빠꾸 없이 강공. 이게 차가 상을 안 잡을 수가 없는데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럼 병을 이렇게 쓸 거 아닙니까? 변으로 갑니다. 마장에 포가 죽으니까요.
장을 치면은 살을 뺄 때 마병타하면서 귀마를 달라. 마 걸렸으니까 또 응수해 주셔야죠. 그러면은 자, 지금 마도 걸려있죠. 같이 마가 걸려있는데 먼저 면포 달라고 할게요. 여기 선수, 여기 장군에는 외통이기 때문에 거의 뭐 외통이기 때문에 여기 응수를 먼저 해줘야 됩니다. 결국은 살을 닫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마장 칠게요. 병, 쌍포로 살을 내릴 수가 없죠. 궁이 올라와야만 되거든요. 응? 이거 안 끝나? 장군? 차가 막나요? 아예 잘 두시네요. <laughs> 이게 맞죠? 여기서 장군 한번 더 쳐서 이렇게 내려놔야 돼요. 이렇게 내려놓고 병을 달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차가 이렇게 만약에 와서 지키더라도 장군을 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걸 궁을 내려놔야 돼요. 이 선에 있으면 차가 오면 장을 못 치잖아요. 띄워놓고 돌아오면은 차가 피할 때 포병타 선장군이 나오죠. 요거 방금 장군 한번 치는 게 매우 중요한 그런 수였습니다. 이걸 어떻게 공략해야 되지? 이제는 옆으로 한 칸? 마가 들어온다라는 주장인 것 같은데 그냥 뒤로 넘어올게요. 여기 마포대 하면 되죠. 이건 뭐 하나밖에 없죠. 옆으로 가면 외통이니까 포로 병을 먹으면서 장군을 쳐야 됩니다. 그래야 궁이 들어가면 차장의 외통, 살을 빼도 차장의 외통, 마가 빠져도 포가 장을 치고 또 뭐 어쩌고저쩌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마가차를 지키는 자리로 이렇게 한 건데, 이렇게 두면 지금 포장을 쳤을 때, 이 포장을 쳤을 때 살을 위로 띄운다라는 거거든요. 위로? 상대는 그렇게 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되느냐. 이것도 이거 미세 어차피 이겼지만 마무리 수순을 한번 보세요. 이 장을 먼저 쳐야 돼요. 아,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똑같아요. 여기 장을 치면 위로 띄우는데, 여기 장을 치고 여기는 지금 가운데 다리가 있어서 결국 형태는 똑같아요.
다리가 없었다면 차장이 반드시 먼저 쳐야 되는데 가운데 다리가 있기 때문에 뭐 포장을 먼저 치든 상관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귀마 선수로 갈게요. 왠지 속기 파실 것 같은 느낌. 장군. 상 나가서 병. 중포로 갈게요. 와, 엄청 빠르다. 라인 잡고. 자, 차기를 먼저 열어볼게요. 장치고 여기 오는 걸 좀 일단 상대가 대응을 했는데 차의 빠른 진출. 이게 여기 빠지면서 나중에 상졸타 하는 거 이런 거 좀 조심해 줘야 돼요. 귀마가 올라가면서 병을 한번 걸어주고, 병을 뭐 이렇게. 네? 이거 안 살리나요? 그럼 먹습니다. 먹습니다. 닫으면 차기는 열리지만 머리가 이제 되기 때문에 공격의 흐름이 완전히 한에서는 좀 끊기죠. 자, 우삼졸 돌아줄게요. 지금 여기 장군이 아주 좋아요. 장 치면 궁을 못 내리니까, 이렇게 장을 치면 궁을 못 내리니까 어떻게 차를 들 거 아닙니까? 기인상. 차사타에 차가 죽으니까 뭐 궁을 이렇게 뭐 뺀다면 아래로 빼면 포가 말을 때려버리죠. <clears throat> 이렇게 때릴 수 있죠? 지금? 근데 면포가 죽으니까 상졸타기가 부담스러울 거란 말이에요. 강공 가버릴까? 강공? 포가 살을 때린다. 궁이 포를 잡는다. 차병타를 한다. 그럼 차 한 칸 들어서야지. 못 잡죠. 장군의 외통수니까. 그러면 한 칸 피하면, 따라가면, 피하면, 반복수 하면 안 되잖아요. 포가 살을 때린다. 궁이 잡는다. 차병타를 한다. 한 칸 피한다. 한 칸 들어선다. 피한다. 안 되네요. 야, 여기 빠꾸하고 싶지 않네요. 수비 안 해. 그냥 공격할게요. 여기 수비 잡기 전에 이거 되는 수야 안 되는 수야? 아니야, 좀 무섭다. 조금 무섭네요. 포가 살을 때렸어. 궁이 안 잡고 차를 잡을까봐 안 때렸어요. 아, 차로 잡는 수가 있었구나. 아, 못 봤는데, 어쩐지 느낌이 싸더라. 이거, 아, 차로 잡는 게 있었구나.
내려오면 포사타 있으니까 상까지 나가주고 이렇게 상까지 나가주고요. 그리고 궁을 우측 아래로 뺄게요. 야, 여기 지금 기물 연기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때리고 싶지 않나요? 아, 밀고 들어온다는 소리였구나. 이거 좀 위험하다. 민다라는 의미 같은데요? 아, 이건 뭐 이거 수읽기 안 해도 그냥 이거 때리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얘 병이마를 잡으면 상이 병을 때리면서 상장에 차를 선수로 걸고 지금 포가 병을 걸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신경 전혀 안 씁니다. 그러면 상장에 차 죽는 거 여기를 보완을 일단 해야 되는데 여기에 보완을 하면은 포병타를 하면서 상이 차를 또 걸죠. 그럼 어떻게? 상이 또 죽죠. 여기 사선상이. 여기 상이 죽으면 우변 병도 죽죠. 그럼 이제 기물이 그때 둘 게 없어지죠. 네, 잘 뒀습니다. 넘어갈게요. 양귀마로 갈게요. 제 스타일 아시죠? 두 번째 수만에 뽑아주고 진출 멍군. 이게 넘어온 쪽을 보통 같은 쪽을 이렇게 넘기는 게 좀 효과적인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들어서면은 상병타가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연달한 뜻일까요? 그래도 때립니다. 마가 선수로 걸리니까요. 네, 어서오세요. <laughs> 강공이시네요. 일단 지켜주고 지금 마가 걸렸기 때문에 에? <laughs> 잡았어요? 하면은 상을 잡으면 하포에서 막을 수가 있나요? 그럼 장을 치고 살을 들어라까지 만들고 상을 잡을게요. 그래야 말을 변으로 이렇게 몰아갈 수 있을 것 같죠? 병! 어떻게 살리시겠습니까? 당기면 마가 죽고 이렇게 당기면 포가 죽기 때문에 띄울 수밖에 없는데 여기도 가볼게요. 일단 또 병.
장군을 치면서 다리를 두 개를 만들어서 말을 잡기. 당겨주면 이렇게 귀포로 오겠죠? 내려가서 여기 살을 걸어야 되니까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그럼 포가 넘어올 때 차가 한 칸 빠지고, 아, 그거 아니에요. 대차로 풀어야 됩니다. 응? 아, 이건 욕심이에요. 무조건 이건 절대적으로 대차를 해야 되거든요. 이러면은 한 차가 더 이상 갈 곳이 없어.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요? 여기서 그냥 차가 견인입니다. 좋아요. 뭐 미세요. 면포를 달라. 이건 일단 밀어요. 이걸 밀면요, 차가 뒤로 빠지면 포가 죽고, 이렇게 여기나 여기나 하는데 둘 다 막아 내려왔을 때 걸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포가 또 죽죠. 네, 잘 뒀습니다. 넘어갈게요. 양귀마 상대로 원앙마. 보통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나온 쪽 마가 나갈게요. 졸 쓸면서 상 나가면 A, B 마진출하고 마진출하고 이렇게 원앙마 형태 갖추겠습니다. 살짝 넘어가면 죽죠. 공을 빼나요? 이건 어떤 의미일까? 양사를 들었다라는 것은 차가 돈다라고 봐야 되는데, 그게 아니에요. <laughs> 자, 좋아. 그냥 살을 들어주고 병도 밀어주고, 지금 하포가 안 됩니다. 하포를 하면은 넘어서 차를 걸고, 넘어서 차를 걸고, 이게 지금 면포가 막을 수 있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대가 하포를 하기를 기다렸던 거예요. 여기는 죽어 있으니까 손대지 않죠. 밀고 합병.
그렇죠. 여기 병을 때린다라는 거니까 지금 이걸 살리면 상이 좌변을 뜨면서까지 이렇게 억지로 쫓아 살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차까지 먼저 잡아주고 그리고 당길게요. 이게 들어올 수 있지만 나갈 자리가 없어요. 다음 수에 거의 한 박자 만에 상이 죽을 것 같은데 요거 응수, 아, 넘지 말라 일리가 있죠. 그렇다면 상사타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졸 선수로 걸어주고 네, 어서오세요. 졸 살려야겠죠. 하나, 둘. 결국은 이 초상을 잡고 갈 거예요. 원앙마 입장에선 양귀마의 이 양상들이 되게 부담스러운 존재이기 때문에 그냥 기물로 해소를 하고 가겠습니다. 단순한 졸병대 그리고 차상타까지. 이건 뭐죠? 아직 다리 두 개니까 졸이 병 잡으면 차가 상 잡으면서 멱이 트이면서 상과 마가 상을 지키죠. 일단 궁성 라인을 좀 잡아놓고 <laughs> 아, 이렇게 두면은 이게 병이 졸 잡으면 포가 병을 때린다라는 소린데 이렇게 한 칸 빠집니다. 빠지면서 초차가 이렇게 한 칸 빠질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예요. 옆으로 한 칸을 빠지면 단순하게 포만 이렇게 넘겨도 이 졸을 좌측이든 우측이든 쓸어야 되니까 졸 한 마리가 죽죠. 자, 볼까요? 지금 이렇게 뜨고 싶은데 뜨면 차상타라면 차장의 외통수예요. 근데 이렇게 떴을 때 상대가 이 궁이 지금 궁지에 몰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빼면서 선장군 칠 수 있거든요. 그래도 뜰까요? 기물 정리할게요, 여기서.
다이렉트로 잡으면 외통수니까 이게 살을 옆으로든 아래로 빼서 장을 치거든요. 그때 상이 나가면서 원앙상 갖춥니다. 그럼 차가 상을 잡으면 여기서 차를 죽일게요. 죽이면서 대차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김을 연결을 해주고요. 호가 맞들어도 되는데 지금 어차피 이렇게 차마가 묶였기 때문에 이거를 해소를 안 하죠. 그냥 우형인 거를 계속 이어나간다라는 겁니다. 차를 달라 하면은 2성까지, 다음 수에는 포가 갖다 꽂으면은 너무 좋죠. 아니면 그냥 차마타도 할 수 있는데 정리할까요? 졸, 이것은 액션, 이런 장군이 너무 좋아요. 그렇죠. 뭐 기울었죠. 네, 잘 뒀습니다. 넘어갈게요.